사랑하는 벗 김힐라리오 신부님, 우리가 신부가 되려고 소신학교 별가에서 첫 만난 지가 어느덧 70년이 지나가 버렸지. 인생은 길어야 70년, 그것도 근력이 좋아야 80년, 나는 듯 가버린다네. 우리가 매일 성모일도에서 기도 바쳤듯이 이제 80년을 추모하고 있는 우리 동창 신부님들과 우리 모두는 이제 어디서 널 그리워하지. 이렇게 고별 기도를 바칠 수밖에 없다네. 당신의 추억의 기억 속에서 너를 만날 때마다 나는 내가 본 영화 까미유 클로텔의 영화의 주인공이 조각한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그 연상이 떠오른다네. 그리고 나 오로지 사제로 날 바쳤으니 내님은 나의 것, 나는 내님의 것. 이렇듯 일평생 사제생활 바꿈질만을 하였노라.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 로댕의 작품 같은 거룩한 고독의 너의 모습을 떠올린다네. 프랑스의 저명한 신학자 앙리 드 르박 신부님은 하느님에 대한 사랑 밖에서는 인간에 대한 사랑이란 자기 이기주의 사랑의 연장선상일 수밖에 없고 매우 크다는 말씀을 하셨다네. 그 절대적이고 완전한 하느님의 사랑만을 하시다가 우리의 사랑은 자기 사랑이라는 욕망의 한계의 굴레에 빠지기 쉽다는 말일 것이라네. 클로텔의 경우처럼 인간은 자신의 모든 것을 상대에게 내어주는 사랑을 한다 해도 그것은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경계선을 넘나드는 사랑일 수밖에 없게 된다네.
한석한 한 사제가 자기 동창 신부에게 일생 총고백성사를 보면서 모든 것이 은총이다라는 말을 남기고 죽어가는 대목도 있다네. 이 말은 바오로 사도의 구원신학에 따라 모든 것이 사랑이다. 당신의 일생도 같은 모든 것이 사랑이다라는 그러한 마지막 기도를 바쳤으리라고 묵상하네. 하느님의 은총의 사랑만이 우리를 사랑으로 이끈다네. 그 사랑만이 우리 인간을 구원으로 이끈다는 듯이 당신 사제의 일생을 나는 지금 추모하고 있네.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머무를 곳이 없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2절 말씀처럼 아버지 집으로 오늘 돌아가는 것이라네. 음악 작곡가 모차르트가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기 전 4년 전에 자기 아버지에게 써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다네. 죽음은 엄밀히 말해서 우리 삶의 참된 최종 목표이기에 저는 요 몇 년 전부터 인간이 이 진정한 최고의 친구와 너무 친하고 그리고 잘 지내고 있게 되었다네. 그리고 이제 저를 두렵게 하는 것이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나는 기쁘고 즐겁게 나의 아버지 집으로 가네 하면서 그토록 젊은 나이에도 인생의 승리의 계산과도 같은 기쁘고 즐거운 음악을 그토록 많이 작곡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도대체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에 대한 대답은 언제나 아버지 집으로, 그리고 나를 사랑한 그 사랑의 원천의 본집으로 간다고 대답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사랑의 인력으로 우리는 오늘 빨려 들어가듯이 그 아버지의 절대 사랑으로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제는 저 십자가 사랑의 마지막 이제 다 이루었다, 마추었다 라고 하는 그 마지막 기도를 당신은 바쳤을 거라고 묵상합니다. 우리 인생은 저마다 안개 속을 홀로 헤매는 길 위에 서 있는 인간일 뿐입니다. 햇살 한 줄기 비치면 어느덧 그 모든 안개는 나는 듯이 사라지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갈 길이 보이니 이제 오늘 당신은 그토록 안개 속에 헤매던 모든 길이 부활의 주님의 햇살 속으로 마치 깻대가 죽어가면서 창빛에 저 빛을 비치하면서 마지막 운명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과 함께한 우리 모두를 마치 당신이 영원히 머무를 항구를 떠내 보이는 우리 교회의 배를 타고 영원히 머무를 항구를 떠나가는 그런 수평선을 바라다보는 심정으로 어느 시인의 시기지를 바칩니다. 하늘과 바다가 내통하더니 그만 넘을 수 없는 선을 넘었구나. 이제 어디서 널 그리워하지. 그 영원히 머무를 항구 하느님 아버지 집에서는 모든 성인 성녀들이 우리 김상용 힐라리오 사제를 이제 우리 형제가 우리와 영원히 살려고 온 것을 열렬히 환영하여 맞이하여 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매일 아침 미사를 봉헌하던 그 제물처럼 오늘 당신은 영원히 봉헌하셨습니다. 우리의 선배이신 시인 사제이신 고 최민순 신부님의 제물이라는 시로서 우리 동창 신부님들을 일동 대신하여서 고별시의 현시를 올립니다. 김 신부님은 마지막 은퇴 생활을 거의 병자로 앓으시면서 매일 미사를 봉헌하실 때 그 매일 미사의 제물로서 당신 자신을 바치셨던 것을 묵상하면서 제물이라는 이 고별사 마지막 인사를 바칩니다. 말신 향기가 스민 하얀 벽에 십자가 하나, 파들거리며 가늘픈 세계가 골고타에 피를 흘린다.
검은 상복에 내 청춘을 묻고 오로지 님을 숨쉬며 살던 생물, 봉우리인 채 고스란히 받드는 헌신이 바스라져 보람진 재물이요 어라. 저 큰 개인과 섬김의 소원이었기에 어느 공간에 갇힌 몸이 아니었다. 원자보다 작기를 한없이 빌었기에 남아자 녹일 수 있는 사랑의 도가니 죽기 아니면 견디옵기를 팔 벌리고 입 맞추시려 님을 거두시나니 피와 물 새솟는 그의 가슴속 심연에 잠기어 아, 죽기 아니면 견디옵기를. 사제 김상용 힐라리오와 함께 평안함에 쉬어지이다. 아멘.